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와, 이분 잘 두시는 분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가 먼저 진출해 볼게요. 조리 먼저 여는 게 선수인데 마가 먼저 진출하고요. 이분 잘 두시는 분이죠. 신입신기력에 잘 두시는 분입니다. 면포를 먼저 놔할게요. 조를 열어서 상이 나가겠습니다. 상이 나가고요. 이 조를 먼저 걸어볼게요. 변으로 쓰네요. 일단 뭐 이쪽은 못 여니까 기위상이 먼저 나가겠습니다. 공격형 장기를 좀 구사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는 조금 수비도 하면서 좀 둬야 될 듯 합니다. 너무 공격하다가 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이기는 장기를 좀 구사하겠습니다. 찾기를 먼저 확보할게요. 양찾기를 확보합니다. 일단 돌격. 반대로 돌아. 이제 대차등수 있죠. 차가 아마 이 자리에 갈 확률이 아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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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습니다. 아주 높아요. 요, 요 자리 올리기가. 요 간다는 거거든요. 요 가면서 대차하면서 포로 이제 막으니까 요, 여기 걸리거든요. 요런 수가 있죠. 차가 이 자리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공격적으로 두고 있죠. 지금 양상을 뽑아려서 공격적으로 두고 있는데 그래도 좀 이기는 장기를 좀 구사하겠습니다. 무리하게 제가 좀 박다가 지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또 그래서 역전을 하면 또 좋아하시는데 또 그 지는 경우가 많죠. 또 그래가지고 아, 원앙도 둡니다. 선수 원앙은 잘 안 두고요. 후수 원앙을 둡니다. 후수 원앙. 선수 원앙은 좀 이제 덤뽑기가 좀 갑갑해가지고 선수 원앙은 잘 안 둡니다. 저는 귀마 포진이 원래 주포진이고요. 그렇죠. 이 자리죠. 일단 짱군. 뭐 사러 받든지 공을 내리든가 뭐 응수를 할 거고요. 좀 장단점이 있죠. 원앙은 이제 천천히 갖추면서 좀 죽는 장기고 귀마는 빠르게 막 차를 진출하고 뭐 이렇게 두기 때문에 조금 장단점이 있습니다. 포가 일단 넘는 거죠. 이 자리. 병내나 병내나 요 병내나 요 병내나죠. 이거는 뭐냐? 이제 이거 막았죠. 뭐 지킨다고 막았네. 짜고 돌려 먹고 들어가겠다는 거죠. 꼬링 하겠다 이겁니다. 뭐 굳이 그거 안 둬도 됩니다. 아, 이거 지키겠다 이거죠. 마로 여기를 지켰다. 돌려 마도 돌려.
포가 이제 이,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죠. 보이시죠? 포가 이 자리에 오겠다. 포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죠. 어, 어떤 수가 좋을까? 어떤 수가 좋을까? 차가 이 자리 갔다가 뭐 이 자리 간다는 건데, 일단 뭐 한 칸 빠져봅시다. 포 달라고 간다. 가봅시다. 일단 포가 걸렸으니까 뭐 일선을 가든지 뭐 이, 이 자리를 가든지 어디 갈 겁니다. 가고 나면 못 두죠 뭐. 아, 네, 이분 잘 두십니다. 이분 전에도 제가 어 전에 제가 뭐냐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 이분이랑 뜬 거 영상 한번 올렸지 싶은데 안 올렸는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그렇죠. 이제 지금 포가 차를 걸었으니까 일단 빠지겠습니다. 빠지겠습니다. 일단 빠져야죠. 무서우니까 일단 빠지고. 이 멍포 별로 안 좋은데 차가 일단 도망갔기 때문에 멍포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게 좀 재밌죠? 이런 게 좀 재밌습니다. 이런 장기가 재밌죠? 모았네요. 이렇게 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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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가 좀 좋은 수가 없나? 아, 포를 좀 잘 써야 되는데 일단 뭐 막아 뜰 수도 있고 밀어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한번 밀어 올려 보겠습니다. 밀어 올릴 수가 있죠. 뭐 밀어 올릴 수도 있고 이랬기 때문에 먼저 한번 밀어 올려 볼게요. 무리하게 공격보다 한 타임 쉬어가가 한 방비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가 좀 넘어와도 되는데 이거는 뭔가요? 대처하겠다는 건가? 먹고 합시다. 잘 피해, 피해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박주현님 감사합니다. 마가 이게 뜨겠다는 건가? 아, 이렇게 먹겠다. 포가 이제 걸려있다는 거죠. 포가 걸려있으니까 일단 뭐 토끼겠습니다. 토끼 해야 되겠네요. 그죠? 일단 토끼고 차를 또 거려요. 뭐 가봅시다. 뭐 차를 걸었으니까 상황이 지금 마가 어딜 때리면은, 마가 어딜 때리면은 지금 상황에서 차가 걸리죠. 일단 포가 먼저 넘어갈게요. 중포를 운영하겠습니다. 일단 도망가 봅시다. 포가 다음에 이 자리 갈게요. 이쪽 위험 공성이 지금 형태가 아주 안 좋, 고약하기 때문에 넘어가는 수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넘어가면은 위험하죠 지금. 수비를 하겠다 이런 건가? 빠지겠습니다. 빠져야 되겠네요.
아, 네, 도망간다는 거죠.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도망간다는 얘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뭐 알아들으셨군요. 아이고, 부끄러워라. 상대방분도 지금 불안하니까 이제 포를 뺀 거죠. 수비를 하겠다 이겁니다. 여기 누를까? 잠시만 봅시다. 요 마 이거 한번 눌러봅시다. 야, 이거 마 이거 기분 나쁘니까 이거 눌러봅시다. 이 잡아먹어야 되겠네. 마 이거 잡아먹읍시다. 아, 지금 집중하느라고 이분 지금 잘 두시는 분이라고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형태 안 좋을 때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지금 이 상장 뜨는데 이 자리 엄청 좋죠. 여기 상장 뜨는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엄청 좋습니다. 급소입니다. 급소. 다음에 차가 이래 뭐 잡으러 올 수 있거든요. 포가 넘어가는 수도 있고 좋은 수가 좀 많습니다. <laughs> 잠시만 봅시다. 이게 줄차를 이 차가 말을 달라고 하면 마가 빠져가지고 대차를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포를 먼저 넘겨볼게요. 상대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됩니다. 포가 못 뜨게끔 먼저 해놔야 되죠. 이 포가 못 뜨게끔 먼저 해놓고, 아, 진드방님 어서오세요. 다음에 이제 줄차 세우면 이 가지고 이 마 죽습니다. 이 마. 이 마 지금 갈 길 없죠. 지금 점수 이득이 날 듯 합니다. 형태가 안 좋아가지고 점수 이득이 날 듯 합니다. 이 마 잡으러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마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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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죽었죠. 마 넘어가도 이거 대처가 안 됩니다. 이제는 포가 일단 넘어가 있죠. 아프죠 여기. 마나 먹었죠.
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 양차가 해냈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 양차가 지금 해냈습니다. 이 상대방의 형태가 이제 멍포를 들어가고 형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차를 잡겠다고 형태가 안 좋게 무너지면서 형태가 안 좋아지면 이렇게 이제 점수 손해가 납니다. 네, 우리 친구 양차 승이죠. 예, 맞습니다. 진드방님 맞습니다. 우리 친구 양차의 승입니다. 지금 말 하나 꿀꿀겠죠 지금. <laughs> 갑자기 또 강원도 사투리 왜 나옵니까? 저는 대구 사람입니다. 어, 김동환님 오셨네. 이거는 이제 이거 먹으면 이제 마가 이렇게 이 자리, 이 자리 가겠다는 거죠. 이거 먹어야 됩니다. 이거. 얘 놔두고 얘를 먹어야 됩니다. 안 먹을 수가 없죠. 먹고요. 상이 돌아가나요? 이 자리 가겠네. 그럼 이거 먹고 이 자리 가면 오호, 이게 파고들겠다 이거죠. 먹고 갑시다. 먹고 갑시다. 까짓 그.
일단 수비. 상대방도 한, 한 수 지금 쉬어가는 거죠. 이 상장이 있다 이거거든요. 쉬어가죠. 저도 쉬어갑니다. 뭐 점수 이기고 있는데 쉬어가면 됩니다. 이제. 차가 나중에 이 자리 가는 게 있는데 지금 한 수 쉬어가는 거죠. 그렇죠. 한 차가 이 자리 가는 게 있었는데 쉬어갔죠. 삼 번 받을게요. 삼 번 받고 다음에 넘어갑니다. 넘어. 넘어가서 이 달라고 할게요. 이제 못 움직이지 않습니까? 변으로 가면 이 자리 가는 거죠. 차가 이 자리 왔네요. 일단 넘어갑시다. 병내나 병내나. 대차를 해도 되는데 이 병내나 먼저 가봅니다. 변으로 쓰나요? 변으로 쓰면 이 자리 꼭 간다는 거죠. 아, 네, 오늘 춥네요. 아, 김동완님 부산입니까? 네. 일단 점수가 이득이니까 수비부터 먼저 받았습니다. 먹고 갑시다. 장구 치면 대처할게요. 장구 치면 대처하면 됩니다. 포가 이 자리 넘겠다는 거죠. 포가 이 자리 넘겠다는 건데, 포가 이 자리 넘겠다는 거죠. 빤합니다. 짱한고 포부터 넘겨봅시다. 포가 넘겠다고 하던데 장구 치겠습니다. 짱한고 장구 쳐도 대처가 되죠. 장구 쳐도 차가 대차가 됩니다. 오빠 이 자리, 이 자리 그냥 빠질게요. 상이 뜨는 걸 방비한 거죠. 또 넘어가. 다음에 뜬다 이거죠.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 지금 면포놀이로 간다는 겁니다. 아, 북구 출신인가요? 아, 북구 어디십니까, 이현성님? 아니요, 저, 저는 원래는 중구 출신입니다. <laughs> 원래 집 반월당입니다. 본집은 반월당이고, 예, 결혼하면서 제가 이제 성서 쪽으로 이사 왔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성서입니다, 성서. 돌려. 보내라, 보내라. 공짜로 먹고 갑시다. 공짜로 먹어. 다시 돌아왔. 다시 돌아왔. 상이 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포로 때려도 뭐 상으로 먹습니다. 우리 친구 상이 있지요. 아, 보건대학교 근처. 네. 아, 네. 보건대학교 근처. 칠곡이죠, 칠곡. 그죠? 마가 가서 이제는 차내라, 차내라.
아, 님단지님 어서오세요. 오빠 떨격 사선 침투. 아, 네, 감사합니다, 님단지님. 아, 박주현님 동구입니까? 아, 대구 사람 맞네. 동구도 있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네, 저 팬 모임 한번 해야죠. 네, 모임 한번 해야죠. 이거 장군 치겠다는 거죠. 장군을 치시겠다. 장군을 치시겠다. 일단 사로 받아. 팬클랜 요 가입하시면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요 팬클랜. 유튜브 북풍회참치 클랜 가입하십시오. 팬 모임 할 겁니다. 대구분들 좀 자주 뵀습니다. 지금 현중이도 지금 대구라서 봤고요. 대구분들 조만간에 모임 한번 할 겁니다. 짜고 다 먹어, 다 먹어. 프로 일 단 실력 되면은 카장이 아니죠. 구 단 돼야 됩니다. 구 단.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군!